이찬원이 복귀 후 첫 공식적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오늘 오전 이찬원은 소속사 매니저와 함께 일본으로 출국했습니다. 이번 일본행은 이찬원의 새 앨범 뮤직비디오 촬영을 위해 계획되었습니다. 인천공항에는 수백 명의 기자들과 팬들이 몰려 이찬원을 환영했습니다. 소속사 더우리 엔터테인먼트는 이찬원의 복귀를 준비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찬원과의 오해가 어느 정도 해소되었지만 여전히 일부 누리꾼들의 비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의 컴백 앨범은 주요 기업들로부터 많은 협찬 제안을 받으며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그룹은 이찬원의 이번 앨범에 막대한 투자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삼성 관계자는 이번 최대 규모의 음악 프로젝트에 백억 원을 투자할 의향이 있으며 이찬원의 전세계 통신비도 삼성에서 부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이찬원이 전 세계적인 성공을 거둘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인천공항에서 그를 만나기 위해 일찍부터 모여들었습니다. 이찬원의 일본행은 매우 비밀리에 진행되었습니다. 언론에 알리지 않은 채 출국한 그는 소속사의 철저한 계획 아래 모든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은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뮤직비디오 촬영을 위해 일본으로 떠났습니다. 일본에서의 촬영은 그의 음악적 색깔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 첫 정규 앨범인 만큼 이찬원에게는 막대한 투자가 이루어졌습니다. 한국 대신 일본에서 촬영을 선택한 이유는 뮤직비디오의 새로운 시도와 색다른 매력을 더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찬원은 일본의 다양한 장소에서 촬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도쿄의 화려한 도심에서부터 교토의 전통적인 거리까지 각기 다른 배경에서 그의 음악이 어떻게 표현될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소속사는 이번 뮤직비디오 제작에 약 오십억 원을 투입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컴백 소식에 크게 기뻐하며 다양한 팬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음악을 통해 그의 진정성을 확인하고 그의 음악적 성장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성공적인 활동을 기대하며 그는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의 음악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찬원의 새로운 시작이 성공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